오늘은 탈출맵을 할 겁니다. 탈출맵 이름은
불어도 예전에 배웠었어요. 근데 7년 안 했으니까.
제목 플로미아와 연이 일기래요. 이제 심심하 소리고고 어느 날 우리나라에 이상한 전염병이 돌기 시작했다. 그는 필로마라고 하는 지역 플라마라고 지었고 그 전염병은 일르지만 아주 취약한 병이다. 큰 고통을 느끼며 서서히 죽어가는 병이다. 난 그 전염병을 연구하려다가 누구한테 납치되었다. 여긴 어디지? 왜 날 납치한 거야? 오! 왜 저기?
大家好，我是2014年
저기 그랬었는데. 난 다행히 백신을 개발해냈지만 납치가 되어 사람들에게 알릴 수 없었다. 이렇게 가지 혹시 몰라. 이거 어디에 놓은 거냐면요. 여기 내려올 때요. 여기 어찌 어딜까? 왜 내가 납치됐을까? 그 전염병이랑 관련된 것도 같기도 하다. 왜냐면 이곳은 전염병에 걸린 사람들이 갇혀있는 곳이기 때문이다. 전염병에 걸리지 않게 갑옷을 쓰자.
日本語좀 그래.
생각보다 깨끗하다. 하지만 피 비린내가 너무 심하게 으악! 난다. 어떤 아이의 일기다. 2월 11일 엄마가 병원에 날 데려가셨다. 의사 선생님이 뭐라 뭐라 그러시는데 엄마는 계속 눈물을 흘리셨다. 왜일까? 난 건강한데. 아.
우리가 앞으로 이제 지인 특집을 좀 준비를 해볼까요, 그러면? 각자 좀 우리 좀 후달리잖아요.
역시.
후달리시니까
탈춤에 해보사람 부부. 이런 곳이 있어? 국경에다 왜 있는 거지?
엄청난 양을 좀 밸런스를 맞게.
수상한 곳을 빠져. 또 아이의 일기다. 여기다가 보관해 두는 것 같다. 12월 3일, 13일. 엄마 이곳으로 날 데려오셨다. 그리고 날 여기다가 두고 혼자 가버렸다. 엄마. 아, 그 전염병 때문인가 보다. 그쵸, 여러분. 여기 다이아몬드가 누가 여기다 둔 거지? 오, 진짜.
유인영 씨?
유인영 씨 당연히 생각나고 정유미 씨.
응? 잘못했어요.
정유미 씨 이거 보였던데?
잘 보고 있어요. 우리 인기 많다니까요.
그러니까 아이고 나
수상한 곳이라면 이거 아니야?
정민 씨 부르자.
NIHIMT
얼마나 샤랄라인데.
이게 뭐지?
똑똑하죠.
파볼까 그래도?
성민 씨 여배우 갑시다. 저 유부녀랑만 했어요.
일반인 불러요, 그냥 일반인.
그래 뭐
죄송합니다.
한국인 승무원.
맞는가 보네요. 내려갑시다.
승무원들 그 얘기 그냥 하는 거 그 방송으로 다.
수상한 곳이 있어.
얼마나 많이 하는 기사 엄청 떴던데요.
수상한 곳.
검색어에 승무원 있더라니까.
난 이게 수상한데.
약간 보다 오는 비행기
역시.
해.
가지 않나 말 걸어도 무시한다.
왜 이렇게 오래 걸려?
어, 뭐가?
아빠.
아.
하진 않는데 항상 밝은 미소를 맞이하지 않고 좀 오늘 무뚝뚝한 느낌이 괜히 내가 드는 거야.
아.
친한 동생인가?
괜히 본인이.
근데
아니 나는 찔릴 거 없어요. 근데
캐볼까? 탓.
왜 찔려? 얘는 귀여워.
거짓말.
만났다는 말도 안 했어요 나는.
길이 어딘지를 모르겠다.
현우 씨는 누구?
저는
수상한 블록은 난 이건데. 이거 맞을 것 같다.
이제 똑똑한 친구들이 뭐 오상진 씨가 또 아나운서 또 동기고
또 아예 일기가 있다. 2월 16일 난 벌써 3일째 엄마 없이 이상한 곳에 와 있다. 아저씨들이 마치 총을 들고 날 향해 쏘려고.
말을 되게 못해요. 근데 그게
여기서 끊겼다. 아무리 저해도 끌려간 건가?
여기는 LT인데 혀가 후지야.
이 벽 좀 하지마. 일단 여기 뭐지?
뭐 그 친구도 있고 뭐 아이돌들 중에도 있어요.
아, 2층이었구나. 수상해. 부실래. 어우. 사람들이 갑자기 돌아달라고 가자는 또 있는다. 거치 이미 병에 걸려 죽을 운명이니까.
저도 있어요. 저도 보는 사람 있어요.
아니 불려나온 사람이 뭘 또
사람이 끌려가 죽음 당해 병에 걸린 걸 이렇게
좋지 뭐.
뭐 뇌만 섹시해야 돼.
여기서 병에 걸린 사람들이 죽은 거군. 사채소리죠.
아, 부르면 나와요.
난 이미 백신을 개발했는데 사람들이 병에 걸려 죽다니. 백신을 치료할 수... 잠깐만, 이게 설마 백신이야?
잭슨 매니저. 오케이, come on.
백신으로 사람을 치료하면 죽지 않아도 되는데 이 병은 걸리기만 하면 죽어가는 병이다. 고통스럽게 죽어가는 것보다 바로 죽는 게 낫다고 하면서 이 병에 걸린 사람은 모조리 죽었다. 게다가 전염병이라 사람들을 옮을 수 있기 때문에 병에 걸린 사람들을 죽이는 것이다. 그런데 난 이미 백신을 개발했는데 누군가 날 납치해서 이리 데려오기만 하면 백신을 개발했다고 알릴 수가 없잖아. 젠장. 지금까지 병에 걸린 사람은 전 세계 2억. 빨리 백신을 개발했다고 알려야 돼. 빨리 여기서 나가자. 병에 걸린 사람들을 내던지는 잔인하고. 오, 고맙네요.
자, 오늘도 선물 있나요?
이번 주 선물은 스타워즈에 나오는 캐릭터 R2D2의 캐릭터인데요. 문제에 선정되신 분한테는
아!
자, 그러면 이제 뭐 본격적으로 문제 풀기 전에 어김없이 10초 테스트 웹풀기 시간.
피가 아직 굳지 않았다. 아이의 마지막 일기를 보고 오세요. 아이의 일기다. 2월 20일 난 내가 병에 걸렸다는 걸 알게 되었다. 엄마는 그걸 말해주지 않았을 거야. 그래, 어차피 죽을 일이 죽어야지 뭐. 마지막 일기인데 더더 오늘이 20일이야. 어떻게 해서든 이 아이를 구하겠어.
뭔 소리야? 우리한테
이? 진짜?
자, 그러니까 단서를 듣고 사자성어를 맞추는 거잖아요.
나가는 곳, 나가는 곳을 선택하는 길은 아주 나가.
그 사자성어는 오케이, 오케이. 되게 어렵겠구나.
힌트는 어렵죠.
네, 답은 쉽겠구나.
오히려 오케이. 알겠습니다. 파악됐어.
아닌 것 같아. 오빠.
아니, 근데 주는 건데.
아니, 우리 우리한테 본인 이름도 못하면 어떻게 해?
몰라, 몰라.
난 아이를 무사히 구했다. 백신도 알리고 난 영웅이 되었다. 그 아이 이름은 엔나였다. 엔나가 가면서 마지막으로 남긴 말. 고마워요.
Step 1. When they lost their fortune, everyone said had it coming.
엔딩, 진엔딩, 플레이 감사합니다.
뭐라고?
Step 2.
이것은 전염병.
The car thieves tried to steal a car with no gas. That's poetic justice.
대화 받이야. 이는
오케이.
아, 뜨거. 책장.
아니야.
여기다가 유품을 넣어줘야지. 탁탁.
전화위로?
상자이다.
진짜 나도 이거
샤.
이거 차를 곡으로 만드는
됐다.
락포츠에서
쿠키.
훔치는데 아, 그거를 훔치려고 하면 당연히 그런 일이 생길만 하지. 이렇게 주변 사람들이
됐다. 다른 엔종병 보러 가자.
이 광고? 자, 왜 이 광고인지를 설명해 주시면. 일단 마지막 진짜 결정적인 게 Who breaks page. 그거를 뭔가를 이제 부시거나 파괴했으면 물어줘야 된다. 그러니까 뭐 죄의 값을 치른다 이런 뜻 거잖아.
아.
두 가지 장면을 이해했어요? 아니, 그냥 솔직히 Who breaks page만 듣고 그냥
앞에 걸 다시 한번 들려줄 수 있나요?
Step 1. When they lost their fortune, everyone said that they had it coming. Step 2. The car thieves tried to steal a car with no gas. That's poetic justice. Step 3. Who breaks
음.
알겠습니다. 자, 하석진은 실패. 랩몬스터 좋아요.
아, 좋아.
신소의 도움을 받진 않았지만.
제가 왜 너 도와주냐면 너
내가 더 녹화를
더 똑똑해, 나보다 훨씬.
녹화를 한 30분 했는데 잭슨은 우리 잘 안 맞는 것 같아. 오케이, 다음 문제.
这道题请金志石来解答。
진지석 진지석.
진지석.
Step 1. Security is the greatest enemy.
감히.
뭐더라 이거?
Step 2. An ounce of prevention is worth a pound of cure.
예이.
뜻은 알겠는데.
여러분 구독하기
3. Better safe than sorry.
즐겨찾기 꼭꼭 해주세요. 이상 수고하셨습니다. 쿠키 힘들고 폐기.
아니, 뭐 뜻은 알겠죠.
여기다 잠시만 꾸며놔야지.
네, 영어 뜻은 알겠는데 첫 번째.
찾아
첫 번째가 제일 어려운 힌트니까 아마 그런 첫 번째가 제일 어려운 힌트라고요?
이게 정말 많이 쓰는 말이에요.
많이 써요. 정말 많이 써요. 아니 이거를 근데 이거 사자성어
우와, 여기 너무 사람은
첫 글자 이응. 이응 아세요?
여러 사람은
근데 이게 사자성어 아니에요?
근데.